자, 이 고리를 위로, 자, 이 엄지손가락 있죠? 요거를 위로 비틀어 주세요. 이렇게. 그러면 고리가 생기겠죠. 이 고리를 뒤에서 앞으로, 그리고 이 줄 뒤에서 다시 앞으로, 줄을 이 줄 두 줄을 잡고 당기시면 됩니다. 그죠? 자, 바우 매듭입니다. 자, 이 줄의 이 매듭의 자, 장점은, 자, 이 매듭의 장점은, 자, 풀기가 쉬워요. 원래 보통 이제 큰 힘을 받으면은, 어, 매듭이 되게 좁아져서 풀기가 힘든데, 얘는 힘을 줘도 어지간한 줄을 이걸 빼면은 다 쉽게 풀립니다. 그리고, 어, 매듭이 이제 체결되어 있을 때는 엄청난 강도도 되고요. 그래서 좀, 좀 위험한 상황, 그 다음에 조금 이제 몸을 묶어야 되는 상황들, 그죠? 뭐 등산이라든지, 그 다음에 요트에서 작업하시는 분들, 그 다음에 이제 빌딩에서, 그죠? 줄 타고 내려오시는 분들이 많이 쓰이는, 예, 방법이고. 자, 한번 더 해볼게요. 자, 줄 꼬웁니다. 한 바퀴. 자, 이 고리를, 자, 뒤에서 앞으로, 그리고 이 줄 보이죠? 이 줄? 이 줄 뒤로 가서 다시 이 줄, 이 줄로, 이 줄, 이 줄로 밀어놓고 이 두 줄을 잡고 당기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매듭이 이렇게 되겠죠, 그죠? 자, 바우 매듭입니다.